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20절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라고 말입니다. 왕이 성전에 아침 일찍 올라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옛날에 제사는 오늘날 같이 9시 예배, 11시 예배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낮에 아무 때나 찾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왕이라 하여 왕이니까 특별히 가는 길이 막힐 법도 없을 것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히스기야 왕이 아침 일찍 왜 제사의 자리 성전으로 올라가는 걸까요? 그 가는 길에 왕이 가는 길에 특별히 어려움이 없을진데 왜 이렇게 왕은 아침 일찍 이렇게 성전에 올라가는 걸까요? 역대기를 이렇게 살펴보면 왕들 중에 비슷하게 성전에 아침 일찍 찾아가더라 이런 구절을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아침에 일찍이 성전에 올라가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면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일찍 가보고 싶은 거죠. 얼른 성전에 가보고 싶은 거예요. 그의 마음이 성전을 향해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히스기야 왕의 선대왕이 아하스입니다. 아하스 왕 때, 이때 유다가 가장 타락한 때입니다. 유다 역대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인데 이 왕이 한 일이 성전을 닫아버린 것이었습니다. 성전에 부정한 것을 들여놓고 극악무도한 우상 숭배뿐만 아니라 심지어 자식까지 우상에게 바치던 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런 선대 왕의 모든 행태들을 등지고 돌이키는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회개, 돌이킴 이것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리기 전에 먼저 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9장 3절에 보면 성문들을 열고 수리하여 이렇게 시작합니다. 먼저 닫혔던 성문을 열더라는 것입니다. 그냥 입으로, 역대 왕들 중에 그냥 입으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왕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조금 달라요. 회개와 돌이킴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닫힌 성문을 열고 성전을 수리하고 성전을 성결하게 하고 부정한 것들을 다 내다버리고 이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진짜 회개가 무엇인가? 히스기야가 보여줍니다.
말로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먼저 닫혀진 성문을 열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하는 자들의 바른 모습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모습을 갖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잘못했다고 말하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말하는데 예배는 드리지 않습니다. 때때로는 내가 너무 잘못해서 하나님 앞에 아직까지는 예배 드리러 가지 못하겠다고 말합니다. 그 보면 회개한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지 않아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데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는 얘기해요. 그게 회개가 아니겠지요. 진짜 회개는 나 같은 사람도 받아주신 하나님 앞에 예배의 문을 여는 것이요, 성전의 문을 여는 것이 진짜 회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타인들에 의해서 상처를 받아서 예배의 자리에 떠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맞아요. 타인에 의해서 예배가 막혔으니 참 안타깝고 그런 사람들이 애타 보입니다. 그런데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 상처가 가려워가지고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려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고 있고 그것을 내가 진짜 돌이키지 않은 내 중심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깨닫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영혼들을 돌아보고 원수의 가린 눈을 통하여 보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는 자들이 굳게 세워주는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히스기야는 그런 일을 언제 했느냐? 언제 했을 것 같습니까? 히스기야가 왕이 된 다음에 왕권이 좀 강화될 때까지 몇 년이 지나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아니면 나라가 국권이 세워지고 부국 강병을 이루고 그런 일을 했을까요? 이 히스기야가 참 놀라운 것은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첫째 해, 첫째 달에. 히스기야가 참 놀라운 사람입니다. 그가 왕 되자마자 첫째 해, 첫째 달에, 시작부터 이런 일을 하는 사람, 성경에 이런 사람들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가 왕위가 견고해진 후에 뭐 이런 구절을 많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히스기야는 그가 왕위에 올라가자마자 이런 일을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은 왕위에 올라가자마자 아버지의 죽음을 복수하는 왕도 있잖아요. 그런 왕들이 많은데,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 왕 되자마자 한 일이 있는데 그게 선대왕 복수를 한다거나 자기의 왕권을 강화한다거나 아니면 영토를 확장한다거나 그러한 일이 아니라 닫힌 성문을 열고 성전을 수리하고 예배하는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스기야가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이 잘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좀 세력을 얻은 다음에 내가 좀 형편이 좋아지면 이런저런 눈치 보지 않고 시작부터 그런 결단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배하는 것이 내 삶의 우선순위로 둘 거라고 하는 이 명확한 결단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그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해서 속죄물을 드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일들을 전국적으로 펼쳤다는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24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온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 나오네요. 그가 나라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렸는데 이것이 그냥 남유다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남북 분단 시대 아닙니까? 히스기야 때까지는 여전히, 물론 나중에 북이스라엘을 멸망하긴 하지만 분단 시대에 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의 사람들을 불러서 예배하는 일, 돌이키는 일, 하나님의 앞에 서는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성전 건축하려고 하는 계획들을 이어받아서 솔로몬이 재건을 했습니다. 건축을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죠. 내 백성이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하면 고치겠다고. 그런데 거기서 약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뭐 남유다 백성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면 분열시대에 히스기야가 하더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것입니다. 무엇으로도 남북을 하나 되게 할 수 없었던 그 일을 히스기야가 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언약으로 하나 되게 하는 일을 히스기야가 하더라는 것입니다. 사실 역대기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 귀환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 귀환 공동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미 히스기야 왕 때에 남북이 연합하여 하나 되는 이 사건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포로 귀환 공동체가 대부분 남유다 사람들입니다. 포로로 붙들려간, 바벨론으로 붙들려간 사람들이 남유다 백성이잖아요. 북이스라엘은 그 전에 망했고 그냥 앗수르에 의해서 이리저리 흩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앙의 색채를 대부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 공동체, 유대인, 신약에 가면 디아스포라 유대인 중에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치는 사람들이 다 이 포로 공동체입니다. 그 아수르에 망한 북이스라엘 남아있는 유다 땅에 남아있는 백성들보다 더 정통성이 있게 인정받은 유대인이라, 이 바리새인들에 속한 사람들이 다 남유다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시대 때에 이 히스기야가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 요단 동편 백성, 그 백성들을 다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일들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 공동체에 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거죠. 믿음으로 누구나 받아들여라. 이것이 참 이스라엘이라. 이것이 온전한 이스라엘의 모습이라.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이와 같은 사역을 갑자기 행했으나, 그러나 이것이 갑자기 행했어도 이루어지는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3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이 일이 예배드리는 일, 이것이 히스기야가 갑작스럽게 왕이 되자마자 급작스럽게 이루었으나 그러나 그 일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왜 되느냐? 히스기야가 계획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신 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비했다는 말이 하나님이 굳건히 세워놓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일이 되기 전에도 미리 세워놓고 미리 준비해 놓으신 일이더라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것을 언제 경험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굳건히 세워놓은 것을 내 삶에 경험하고 내가 갑자기 진행해도 되는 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을 경험하는 것이 언제, 어떨 때 일어나느냐? 히스기야가 성전의 문을 열 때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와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언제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합니까? 그가 예배드리러 가는 길에서 경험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전히 우리의 삶을 굳건히 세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시작이, 그 출발점이 늘 언제나 동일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전의 문을 열고 예배의 문을 열 때 하나님이 견고히 세워두신 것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본문에 보니까 제사장이 부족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레위인들의 성심이 더 컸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사람이 부족하고 환경과 여건이 어찌하든 성전의 문을 여는 그것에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하나님이 온전히 세우심을 경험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와 같이 히스기야의 마음과 같이 우리의 중심이 성전을 향해 있기를 원하며 또한 거기에서 흩어진 자들을 다시 모을 줄 아는 삶을 살아감으로 공동체를 세울 줄 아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